별빛을 살라먹고 별빛을 살라먹고 그 향기 그 힘으로 밤에 피는 너는 야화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흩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야화. 자, 사랑의 하모니가 부르는 야화입니다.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보면 별빛을 살라먹고, 자, 별빛을 부드럽게 시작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별빛을 살라먹고 이런 식으로 자, 해볼게요. 별빛을 살라먹고 별빛을 살라먹고, 이제 부드럽게 그 향기 그 힘으로 그 향기 그 힘으로 밤에 피는 너는 야화 밤에 피는 너는 야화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비브라토 상당히 필요하죠. 화사한 너의 웃음 나올 거예요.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두 번 반복이 되죠. 난 이제 어디로 가나. 슬프게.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여기는 약간 격앙되게도 돼요. 여기는 난 이제 맨 처음에는 부드럽게 난 이제 어디로 가나. 흐느낄 듯 난 이제 어디로 가나. 여기도 바람이 부는 대로, 내 바람이 목미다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흩날리며 오늘도 흩날리며. 반복을 하는 거는 자꾸 들으라고 그렇습니다. 그냥 부르려고 하지 말고 이걸 꼭 설명을 잘 들으셔야 돼요. 끝없이 기다리는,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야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전주간주 짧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둘, 셋. 별빛을 살라먹고 별빛을 살라먹고 그 향기 그 힘으로 밤에 피는 너는 야화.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흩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야화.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흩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야화.